좋아요, 구독. 요맨! 요맨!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면접 잘 보는 꿀팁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대부분 요새 면접을 많이 보고 최저임금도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아르바이트도 구하기 힘들다, 일자리도 많이 없다, 면접 봐도 자꾸 떨어진다. 대부분 서류나 이런 거 다 잘 되는데 면접에서 자꾸 떨어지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 면접이란 게 진짜 별게 없는 게 정말 간단한데 이렇게 면접을 보러 가서 거기서 이제 되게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. 쉽게 얘기해서. 근데 이제 거기서 되게 떨고 긴장하고 해서 제대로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물론 저도 사람이라 떨리고 긴장되고 이런 건 마찬가지지만 정말 간단하게 생각해서 인터넷에 보니까 그런 말이 있었어요. 옛날에 저도 봤는데 김태호 PD였나 누가 내가 이 회사에 합격을 해야 내가 지금 면접 보고 있는 이 사람이 팀장이고 대표고 사장이고 차장이고지 내가 이 회사에 떨어지면 옆집 아저씨보다도 못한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은. 그렇기 때문에 전혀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본인의 원래 긴장하면 원래 알던 것도 더 못 말하게 되고 떨려서 말도 어버버거리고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전혀 긴장하지 마시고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해가지고 떨지 마시고 그냥 얘기 편안하게 하시면서 여유 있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만약에 떨어지면 인재를 못 알아보네 여기 회사는 이러고 다른 회사 가서 면접 보셔서 또 다른 회사 다니면서 결국에는 어디든 뽑아줘요. 어디든. 이렇게 열심히 면접 보러 돌아다니시면. 그렇기 때문에 당당함, 자신감을 가지시고 절대 떨지 마세요. 어차피 붙어야 이 사람이 팀장이고 차장이지 떨어지면 그냥 옆집 아저씨보다 못한 사람이니까 전혀 긴장하지 마시고, 그러면 니는 너는 어디 면접 붙어본 적 있냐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저도 아르바이트만 거의 한 10개에서 15개 중고등학교 때부터 성인 때까지 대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했었었고, 저도 대학교 1학년만 다니고 중퇴했어요. 그러니까 최종 학력은 고졸 출신이죠, 저도. 그런데도 불구하고 꼭 대학교 안 나와도 그냥 다 붙을 수 있어요. 저도 여태까지 10개, 15개가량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다 합격을 했으니까 면접을 제가 붙어서 일을 했겠죠. 그리고 A라는 사람과, 한 명, 친구 한 명과 친구 다른 사람이 있는데, 한 명은 예를 들어 면접 볼 때, 면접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, 지금. 근데, 저, 눈도, 그 사람이 눈을 쳐다보고 얘기해야 되는데, 눈도 안 쳐다보고 땅바닥 보면서, 아, 네, 저 아르바이트 하러 왔는데, 합격해주면 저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저 열심히 한번, 예, 해볼게요. 이렇게 하는 자신감 없이 정말 너무 긴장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과 눈을 똑바로 딱 쳐다보고 저 정말 뽑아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당당하게 자기의 그런 포부를 밝히면서 하는 사람이 있으면 둘 중에 누굴 뽑을까요? 당연히 당당하고 눈 쳐다보고 자신감 넘치고 그런 사람을 뽑겠죠. 사장님 입장이라도. 제가 사장이어도 그런 사람을 뽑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혀 주눅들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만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만 얘기했는데 아르바이트뿐만 아니라 직원으로 다 이렇게 동일하게 해서 다 합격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토대로 자신감을 가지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남성분들은 웬만하면 앞머리를 까고 가는 걸 더 좋게 생각하더라고요. 물론 탈모 있으신 분들이나 좀 이렇게 그게 너무 안 어울리시면 앞머리를 내리고 가는 것도 요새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면접 꿀팁이었고요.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, 오늘의 요약을 제가 말씀드릴게요. 오늘의 요약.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면접장 가서 하되 절대 긴장하지 마라. 그리고 면접을 합격해야 이 사람이 팀장이고 차장이고 사장이고 대표지, 면접이 떨어지면 옆집 아저씨보다도 못한 사람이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오늘의 요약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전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요맨!